짜잔. 포카 양도 받은 건데 어제 가지고는 왔는데 어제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잤거든요. 아침에 뜯어볼게요. 여러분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약간 격리 해제되고 나면 목이 따갑거나 열이 엄청나고 이런 전체적 증상은 다 가라앉은 후긴 한데 이게 컨디션이 정상이 되는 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 조심해야 되는 게 맞아요. <laughs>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이게 제가 뭐를 13명 세트로 양도받은 거거든요. 짜잔. 이거 고잉매거진 일괄로 양도하는 분이 있길래 받았어요. <laughs> 왜 이거 대박 잘 나왔는데? 역시 셀카를 실패하지 않는 중이. 아, 귀여워. 아! 아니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. 포카가 다 애들 잘 나와가지고. 어머, 너무 예뻐. 아, 귀여워. 짜자잔. 13개 한 번에 양도 받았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트레카. 오, 감사합니다. 트레카 양도 받았어요. 이제 교환은 안 돼서. 우와, 이것도 아타카지. 아타카 봉투가 두 개 생겼네요. 예쁘다, 찬이. 랑 덤을 주셨네. 쪽지 이렇게 예쁘게 어떻게 접는 거죠? <laughs> 궁금한데? 아, 귀여워. 귀엽다. 아, 너무 예뻐요. 아, 귀여워. 나도 비공구 좀 사볼까? 제작 굿즈. <laughs> 그것까지 사재끼면 참 안 되는데. 이렇게 담주셨고, 3개 넣어봐야지. 아, 이거 슈아. <laughs> 슈아 필요해요. 성원이, 그 다음에 13번, 26번이군요. 13번, 15, 26 여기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 남았네요. <laughs> 아, 화이팅! <laughs> 뜯을 게 하나가 더 있거든요. 요거는 아마 제가 민규 생카 돌고 막 산다고 난리들을 쳤던 마테 중에 하나일 건데, 그거 뭐야, 사운드웨이브에서 했던 마테네요. 이거 제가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마테 마테 노래를 부르더니 결국에 <laughs> 또 한 번에 두 개 샀어요. 하나만 있으면 아쉽더라고. <laughs> 이렇게 다른 것도 두 개 더 샀거든요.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요게 아마 그 생카 기간에 이미 예약 판매를 받고 계셨어가지고 제일 빨리 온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또 오면 보여드릴게요. 안녕. <laughs> 회식하고 집에 늦게 왔는데 뜯을 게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이거는 제 친구가 제가 자가격리일 때, 어머! <laughs> 내 스킨. <laughs> 제가 자가격리일 때 디페스타에 가서 엽서를 사다 줬어요. 이것도 원우 거는 품절이어가지고 그 친구가 또 다른 거 한 번 더 구경 간다고 두 번 가가지고 사다 줬어요. 너무 예쁘다. 아니, 내 스킨 너무 귀엽네. 아! 아니, 이게 컨셉이 약간 특이하다. 아이고, 내 얼굴 방금 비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. 혹시 제 얼굴 비쳤었나요? 이 모자가 까매갖고 의심스럽네. 아, 여기 미어캣하고 레서가 있어. <laughs> 이거 무슨 컨셉이야? 이거 <laughs> 무슨 컨셉이냐고. 근데 또 애들은 겁나 예쁘게 나왔어. 아니, 이게 원우가 진짜, 아, 진짜. <gasps> 미쳤다. 아, 미쳤는데? 아, 진짜 예쁘다. 아니, 얘 되게 엉큼해 보이지 않아요? <laughs> 시선 이상한데? 막 이래. 아, 예뻐. 아우, 나 이게 너무 진짜, 이게 진짜 예뻐가지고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. 이거 속상 나온 거 봐. 보이십니까? <laughs> 너무 예뻐. 아, 너무 예뻐. 너무 보고 싶다. 우리 승관이 되게 도도하게 나왔네. 이 도도한 승관이를 미어캣이 되게 존경하는 <laughs> 눈빛을 보고 있는데. 아, 승관이랑 한솔이도 그거 뭐야, 세로 버전도 살 걸 그랬나? 또 부질없는 어설픈 자제를 해가지고. 얘는 공작새인데? 아, 진짜 컨셉이 특이한데 애들은 또 쓸데없이 너무 잘 나왔어. 아, 예뻐.
아, 네, 이 맛에 돈 벌지. 아, 근데 여러분 저 뭐 별건 없는데 님들 그 하나비 트레카하고 그 인스턴트 포토야 뭐야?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? <laughs> 어떻게 하실 생각임? 아, 나 어떡하지? 아니, 트레카는 많이 살 거예요. 마음 먹었어. 왜냐면 내가 홈 트레카 까고 이럴 때도 후회한 거는 아, 이걸 왜 샀지가 아니고 이걸 왜 이거밖에 안 샀지라는 후회밖에 안 했기 때문에. 아, 이게 좋으니까 이거 가운데 놔야지. 그거 살 건데 그건 그냥 많이 살 건데 <laughs> 꽃 든 게 왜냐면 꽃 든 걸 모든 애들을 다 갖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최대한 많이 사서 일단 나오는 대로 가지고 말 건데, 아, 그 폴라가 한 장에, 그러니까 랜덤 26종인데 한 장에 500엔이잖아요. 그럼 한 장에 5,000원이란 말이야. 너무 비싸. 너무 비싸고 걷다가 차라리 또 랜덤 한 종이면은 다 사던가 뭐 해가지고 그 양도 좀 보내고 몇 개 내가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할 텐데 또 그게 한 멤버당 두 종이잖아요. 그러면은 분철을 타도 애매한 게 저는 예를 들어서 꽃 든 민규, 꽃 안 든 민규, 꽃 든 원우, 꽃 든 호시 뭐 이렇게 있으면은 꽃 안 든 민규보다 꽃 든 원우나 호시가 가지고 싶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 꽃 들고 안 들고까지 나눠가지고 순위를 1순위, 2순위 이렇게 할 수가 아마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멤버별로 순위를 받으실 텐데 그러면 또 꽃 든 걸 갖고 싶단 말이지 나는. 그러니까 그래서 분철 타도 원하는 걸 딱 가질 확률이 좀 낮을 바에야 그냥 내가 랜덤으로 한번 질러볼까 싶기도 하고, 그렇다고 그렇게 질렀다가 꽃 뜬 게 민규도 안 나오고 원우도 안 나오고 그러면은 겁나 슬프겠지. 돈은 돈대로 쓰고. 그러니까 이게 좀 고민되네요. 근데 한번 그래도 한 10장 정도 사면 하나 나오지 않을까. 또 이런 확률에 마음을 걸고 이렇게 돈을 쓰면 안 되는데, 제가 그 코로나 걸렸다가 나으면서 이제 그 생활, 그 재택으로 계속 일을 해, 유급휴가를 받지 않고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지원금이 10만 원이 들어올 거거든요. 물론 한 두어 달 뒤에 온다곤 하지만, 그래서 그걸로 트레카를 지르는 값은 그걸로 충당을 할 생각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내가 폴라도 좀 사도 되지 않을까라는 굉장히 이제 합리적인 척하지만은 비합리적인 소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, 지금. 분철. 제가 왜냐면 또 그 아이노 치카라 그 크리스마스 박스 분철 탔다가 실패했잖아요. <laughs> 분철을 탔는데 민규가 안 나왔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분철에 대한 지금 그 신뢰가 높지 않아가지고, 그 신뢰라고 하긴 뭐하고 뭐라고 해야 되냐, 하여튼 분철 타도 무조건 보장이 안 된다 이런 불안감이 있어서 그럴 바에야 재미삼아 랜덤을 한번 질러볼까. 그리고 제 생각엔 그 꽃든 민규랑 원우 폴라가 분명히 별도로 나중에 구매한다 해도 시세가 지금 폴라 한 제값 주고 한 최소 한 8장, 10장 사는 가격은 나올 것 같거든요. 2명 가격이면. 모르지만 시세는 뭐 가봐야 하는 거지만, 그래서 그럴 바에야 지금 내가 살까 싶기도 하고, 근데 안 나올 수가 있단 말이지. 하여튼 이런 도돌이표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이걸 누가 듣나 모르겠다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딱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면 좋겠는데.
이것도 근데 못 살 뻔했어. 원우 품절돼가지고. 그쵸? 계속 품절이더라고. 아, 너무 예쁜데? 그렇습니다. 하나비는 그래도 배송은 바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. 4월 말에 바로 배송 시작하는 것 같던데? 그럼 한 5월 초쯤 도착하겠죠? 그때 저의 운명을 <laughs> 기대해주세요. 바인더부터 사놓으려고요. 요번 주는 아마 요게 마지막일 듯? 안녕.